아, 내가 탈 버스가 왔네. 아, 버스 정류장을 잘못 내려가지고 착각했네, 주소를. 아, 그래도 이 앞에 다행히 버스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버스 타고 다시 출발하자. 가자. Go go go. 아, 블로그 보고 졸라 찾아왔더만 잘못 찍었네. 아, 그 블로그 짜증나네. 아, 비도 오고 바로 포기. 아, 뭐 어쩌겠노. 아, 가볼 수도 없는 거. 여기서 찾아서 헤매는 것보다 빨리 포기하고 애들 장난감 사고 호텔 가서 쉬어야 되겠다. 비가 너무 많이 온다. 뛰기도 힘들고. 아, 와, 요거 사긴 샀는데 들고 가는 게 초난감이다 이거. 아, 비도 오고 우산도 들어야 되는데 씨. 와, 환장하겠네. 사서 들고 오긴 했는데, 와, 이거 생각보다 부피가 큰데 캐리어에 일단 넣어봐야 되겠어. 들어갈지 안 갈지 모르겠다. 캐리어로 밀어 넣긴 넣었는데 나중에 내 짐 쌀 때가 문제인 것 같은데. 캐리어 한 개 남았는데 저기 내 짐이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다.